네, 안녕하세요. 제일 회 동작 청소년의 날 축제 청소년 기획단 단장 이한입니다. 제일 회 동작구 청소년의 날 축제가 곧 개최됩니다. 동작구는 청소년의 날 조례를 서울시 최초로 제정하였습니다. 매년 오월 마지막 주를 청소년 주간으로 정하고 매년 오월 마지막 토요일을 청소년의 날로 지정하였습니다.
동작 청소년의 날은 청소년들이 건전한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동작구민 모두가 함께 협력하고 참여하는 날입니다. 청소년을 존중하고 청소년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정당한 대우와 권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환경이 동작구 곳곳에 더 많이 조성되기를 바랍니다.
이번 동작구 청소년의 달 축제를 통해 청소년들이 더 많은 꿈과 희망을 얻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청소년의 날을 축하하며 이번 행사로 청소년들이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올해 마지막 청소년을 맞이하는 청소년입니다. 마지막 한 페이지까지 청소년 날의 축제를 통해 이쁘게 장식하겠습니다.
안전하고 재미있는 축제가 되길 기원합니다.
먼저 제일 회 동작 청소년의 날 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이를 계기로 문화예술 동아리에 소속이거나 관심 있는 청소년들이 많은 공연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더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
이번 기회를 통해 평소에 걱정했던 것들이 생각이 안 날 정도로 굉장히 재미있는 축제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
동작구 청소년의 날을 축하합니다. 첫 축제인 만큼 그 의미가 클 텐데요. 축제를 기점으로 앞으로 동작구의 청소년들이 마음껏 자신의 날개를 펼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동작구 청소년의 날 화이팅!
청소년에 의한,
청소년을 위한, 청소년에 대한,
청소년들의 첫 시작을 알리는 동작 청소년의 날 축제를 축하합니다.
저희는 청소년 운영위원회 해찬아래입니다.
동작구청장님!
동작구 청소년들이 마음껏 사회에 참여할 수 있도록 많이 지원해주세요.
그럼 제일 회 동작 청소년의 축제
화이팅!
우와, 정말 놀거리, 즐길거리 같아군요. 제일 동작 청소년의 날 축제 응원합니다. 화이팅!
오월 이십일일 진행되는 제일 회 동작 청소년의 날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
동작구 청소년의 날 조례 제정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이공이삼
제일 회 동작구 청소년 축제 화이팅!
이천이십삼 년 제일 회 동작구 청소년의 날 축제 화이팅!
이천이십삼 제일 회 동작 청소년의 날 축제 화이팅!
이공이삼 제일 회 동작구 청소년의 날 축제 화이팅!
동작구 청소년의 날 조례 제정을 축하드립니다. 제일 회 동작 청소년의 날 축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화이팅!
동작구 청소년의 날 제정을
축하합니다.
동작구 청소년의 날 조례 제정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
제일 회 동작 청소년의 날 축제에서 많은 청소년이 행복한 시간 보내길 바랍니다.
축하합니다.
동작구 청소년의 날 조례 제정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이를 위해 열리는 제일 회 동작 청소년의 축제도 성황리에 마치시길
홍은 청소년 문화의 집이 응원합니다. 화이팅!
동작구 청소년의 날 조례 제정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이를 위해 열리는 제일 회 동작 청소년의 날 축제도 성황리에 마치길
동작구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
화이팅!
동작구 청소년의 날 조례 제정을 축하드립니다.
제일 회 동작구 청소년의 축제도 화이팅!
동작구 청소년의 날 조례 제정을 정말 축하드립니다.
제일 회 동작구 청소년의 날 축제가 청소년에게 유익하고 즐거운 축제가 되길
저희 청노루가 응원하겠습니다.
동작구 청소년 조례 제정을 축하드립니다. 동작구 청소년 축제의 날에
함께해요.
축하합니다. 서울시 최초 동작구 청소년의 날 조례 제정 축하드리고요. 제일 회 동작구 청소년의 날 축제 축하합니다.
동작구 청소년의 날 제정을
축하합니다. 동작구 청소년의 날은 발자국이다. 왜냐하면 우리의 추억 기록물이기 때문이다.
동작구 청소년의 날은
미러볼이다!
왜냐하면 청소년들의 다양한 빛을 받고
그 빛을 새롭게 뿜어내기 때문이다.
미러볼! 미러볼! 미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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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러!
동작구 청소년의 날은 즐거움이다. 즐거운 기억과 추억이 많이 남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이다.
청소년은 미래다! 왜냐하면 미래를 정할 수 있기 때문이다.
우리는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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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청소년이다.
우리는
청소년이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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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청소년이다.
제일 회
동작 청소년의 날 축제.
동작구 청소년들의 행복하고
즐거운 웃음이 넘치는
청소년들이 중심이 되는 축제가 되길 바랍니다.
어제의 청소년,
오늘의 청소년,
내일의 청소년,
모두 우리는
청소년입니다.
동작 청소년의 날 축제
화이팅!